열아홉 살에 우연치 않게 취직을 해서 이십 대 중반에는 회사 부사장이 되었죠. 이천십이 년, 십삼 년, 십사 년 해서 구십억, 그다음에 한 백팔십억 빠르게 성장을 해서 그때 당시에는 자신감이 이제 하늘을 찔렀죠. 회사가 이제 많이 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주주 분쟁이 일어났어요. 투자자와의 운영진과의 막 이런 분쟁이었었고 대표를 내보내고 싶어 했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절대 그럴 수 없다. 저까지 이제 소송에 같이 휘말렸어요. 모든 게 무죄가 됐을 때는 그 사이에 많은 이사회가 열리고 지분이 막 사십 몇 프로가 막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되게끔 희석이 되어 있는 상태였었어요. 인생을 좀 리셋하고 싶은 생각도 있었고, 아, 내가 한국에서 했던 것들이 운이었을까? 진짜 내가 잘해서 이게 된 걸까? 그때 갑자기 결심을 하고 미국에 이민을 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수제 맥주를 통해서 한국의 맛과 멋을 알리고 있는 도깨비어의 이영원입니다. 많은 분들이 좀 도전에 대해서 두려워하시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번 이야기를 통해서 저희가 하고 있는 도전들을 많은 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용기를 드렸으면 해서 네, 오늘 이 자리에서 나오게 됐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태어나고 여기서 대학교를 다니다가 잠시 휴학을 하고 한국을 가게 됐어요. 근데 좀 아르바이트나 이런 걸 할까, 만으로 열아홉 살 때 제가 주류회사에 첫 알바생으로 이제 입사를 했죠. 아무것도 몰랐었어요. 명함도 없었고 저희 보스가 외국분이었기 때문에 그런 한국 사회생활 그런 거를 그냥 저 혼자 배워야 되는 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영업도 해본 적도 없고 그때는 와인을 제가 취급을 했어야 됐기 때문에 바이어가 좀 깐깐하면 지식적인 걸 가지고 좀 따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혼자 막 와인 학원 같은 거 다니면서 자격증도 막 다 따고 미팅 전에 한 삼십 분 전에 가가지고 나 오늘 들어가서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답변해야 되나? 막 이런 거 혼자 뭐 머리로 시뮬레이션 하고 그러면서 이제 영업을 시작을 했어요. 어렸을 때 계속 타지 생활을 하다가 열아홉 살 때 한국에 와서 또 주류회사 그리고 뭐 술을 마실 수 있는 성인의 나이에 오니까 너무 재미있고 음식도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한테 이제 제가 설득을 했죠. 학교 한 학기만 더 쉬자. 한국 생활도 경험하고 싶고 여기서 회사 경험도 하고 싶다. 한 학기를 쉬었던 게 두 학기가 되고 그러다가 제가 한국에서 팔 년 동안 지내게 됐습니다. 너무 재미있게 저 일에 미쳐 사느라고 한 달 전기세가 한 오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 티비 수신료가 이천오백 원이었고 집에는 잠만 자러 가고 심지어 집도 저희 사무실 그 다음 빌딩에 구했어요. 제조업이나 유통업은 성장할수록 돈이 모자라요. 재고를 많이 가져가기 때문에 그때는 맨날 은행 지점별로 지점장님 만나면서 저희 대출해 주세요. 뭐 그때그때마다 저는 뭐 가진 건 없었고 배운 것도 없었지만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겠지? 빨리 이 필요한 것들을 배워나가고 해결해 나가자, 이런 마인드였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되게 전통적인 되게 old school industry에서 저희가 새로운 것들을 시도를 하면서 이천십이 년, 십삼 년, 십사 년 해서 저희가 한 오십사억, 구십억, 그다음에 한 백팔십억, 직원분이 한 백 분 정도 계셨고 이십 대 중반에는 회사 부사장이 되었죠. 네, 그때 당시에는 자신감이 이제 하늘을 찔렀죠. <laughs> 제가 그때 당시에는 점점 더 친구가 없고 점점 더 고립이 되었어요. 왜냐면 스물다섯 살, 여섯 살 때 부사장이 되었으니까 그 나이 또래에는 지금 이제 막 군대 갔다 오고 아니면 막 대학교 졸업하려고 하거나 막 직장 알아보는 거다 보니까, 그리고 저는 뭐 일을 너무 많이 하고 맨날 밤 늦게 퇴근하고 저보다 이제 열 살, 스무 살 많은 회사 임원급 그런 분들하고 많이 어울리다 보니까 저는 항상 이 그림에 안 맞는 애가 이제 항상 껴있는 거였던 거기도 하고요. 진짜 매일매일 양복 입고 다니면서 나이도 일부러 속이기도 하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읽었던 책 중에 하나가 이제 위대한 개츠비인데, 저도 이제 어린, 어린 마음에 생각했던 게 이십 대 때는 내가 만들어둔 뭔가 자, 내가 생각을 했을 때 성공한 주류 회사의 임원이라는 그런 그림을 그려두고 제가 이거에 맞춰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회사가 이제 많이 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주주 분쟁이 일어났어요. 한 삼 년 동안은 엄청난 소송 같은 것들을 많이 하면서 어려운 시기를 겪었어요. 투자자와의 운영진과의 막 이런 분쟁이었었고, 대표 내보내고 저보고 이제 컨트롤하라고 이런 제안까지 왔었는데 저는 이제 절대 그럴 수 없다라고 하면서 저까지 이제 소송에 같이 휘말렸어요. 저희가 죄를 지었다고 하면 상대층이 증명을 해가지고 내가 왜 죄를 졌는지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제가 죄를 짓지 않았다고 해명을 해야 되는 그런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어린 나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내가 믿어왔던 것들, 내가 쌓아온 것들, 내가 지금까지 만들어 온 것들이 모두 다 부서지고 무너지는 그런 경험을 한 삼 년 동안 했던 것 같아요. 모든 게 무죄가 됐을 때는 드라마에서 볼 듯한 그 사이에 많은 이사회가 열리고 신주 발행이 되고 지분이 막 사십 몇 프로가 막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되게끔 희석이 되어 있는 상태였었어요. 그 상황에서 다시 돌아가려면 손해배상 청구를 하고 소송을 해야 되는, 차라리 새로 시작을 해가지고 새 출발을 하는 게 낫지, 내가 또 몇 년 동안 소송을 겪으면 더 제 자신 자체도 황폐해질 수 있거든요. 아, 그러면 이쯤에서 무죄라는 거에 대해서 내가 의미를 두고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저한테 도전이, 아, 내가 한국에서 했던 것들이 운이었을까? 내가 한국에 있는 제품을 미국으로 가져가서 런칭을 해서 성공을 한다고 하면, 아, 이거는 운이 아니지 않을까? <laughs> 제가 그때 도전을 결정을 했을 때는 한국의 수제 맥주 시장은 아직 천억 미만의 몇백억 단위의 시장이었다고 하면 미국 시장은 작년 기준으로는 맥주가 한 백조가 넘고요. 수제 맥주는 한 이십칠 billion 달러. 미국에는 브루어리가 작년 기준으로 구천삼백 개가 있어요. 그냥 겉부터 드실 수 있는데, 어, 이거 진짜 재밌겠다, 이거 진짜 설레겠다 결심을 하고 미국에 이민을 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어떤 브랜드 이름을 가지고 할까? 철학 같은 거를 좀 잘 심어주고 싶었던 거죠. 아내가 이제 아이디어 줬던 게 도깨비가 어떻겠냐? 도깨비는 약간 신출귀몰하고 변화무쌍하다고 하잖아요. 삼십 조가 넘는 수제 맥주 시장에서 우리가 빠르게 변화하면서 도전할 수 있는 브랜드가 되지 않을까? 구십 퍼센트 Asian inspired, 그리고 Korean inspired, 대나무 잎, 홍차, 고춧가루, 생강, 그리고 뭐 김치 유산균을 쓰기도 하고 유자를 쓰기도 하고, 이런 재료들이 써보신 분들도 없고 저희도 써본 적이 없어요. 아니, 미국 맥주 시장에 동양인들이 이 퍼센트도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런 컨셉이나 이런 도전 자체는 처음 하는 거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그게 저희 회사의 디엔에이가 되고 싶었어요. 도깨비어를 설립하게 됐습니다.
창업을 좀 고민을 했던 게 전에 성공 시나리오가 있다고 해서 똑같은 걸 다시 한다고 해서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거든요. 양조장이라는 거, 맥주 회사라는 거는 처음부터 자금이 좀 많이 들어가요. 공장을 지어야 되고 준비 기간도 되게 많이 가야 되고요. 진짜 딱 오백만 원만 가지고 왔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라이트하게 빨리 도전을 하면서 변화해 나가면서 더 커나갈 수 있을까? 미국 시장에 양조장들이 워낙 많이 생겨가지고 다 백 퍼센트 가동을 하진 않아요. 아, 이게 나한테는 기회일 수 있겠구나. 재료만 가지고 맥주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capa가 조금씩 남는 브루어리들을 저희가 찾아가서 섭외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레시피 개발할 테니 레시피에 맞춰서 만들어 달라. 저희가 최소한의 비용으로 시작을 했고요. 한 육 개월 동안 브랜드 준비하고 이천이십 년 이월 칠 일 샌프란시스코 맥주 페스티벌의 첫날이에요. 그 첫날에 우리 브랜드를 딱 런칭하자 해가지고 막 와이프랑 그 전, 며칠 전부터 가서 맨날 페인트 칠하고 로고 만들고 뭐 맥주 픽업하고 해가지고 막 말도 안 되는 타임라인에 런칭을 했는데 한 달 있다가 셧다운이 생긴 거죠. 코로나로 인해서. 그래서 그때 전화로 전 직원들 다 굿바이를 했어요. 그리고 아직도 못 본 분들 많아요. 그 주에 저희 맥주가 또 신제품이 출시하는 시기였어요. 그 매장에서 생맥주로만 하다가 캔을 출시하는 거여서 아무도 없으니까 트럭 빌려가지고 맥주 브루어리에 픽업을 하러 가기로 했는데 샌프란시스코가 언덕이 매우 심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파트너 브루어리가 이 wrapping을 잘 했어야 되는데 잘 못했던 거예요. 딱 매장에 내려가지고 트럭 문을 딱 열었는데 맥주가 다 무너져가지고 <laughs> 바닥에 구르고 있는 거예요. 와이프는 딱 보자마자 막 멘붕에 막 눈물을 흘리려고 하고, 그때도 좀 바닥이었던 것 같아요. 막 약간 땅이 꺼지고 이거 막 직원 다 내보내고 이것만 어떻게든 저희가 살려가지고 팔아보자. 어떻게 팔 수 있는지도 모르는 거 어떻게 팔아보자 하고 가져왔는데 다 막 깨져가지고 터지고 있는 거였죠. 그래서 캔 찌그러졌으니까 이건 못 파는 거고 나머지는 다 일일이 와이프가 손으로 물로 씻어가지고 말려서 다시 포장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팔았던 기억이 있어요. 저희 브랜드 런칭하고 일 년 동안은 제가 그냥 집집마다 배달을 했어요. 그래서 하루에 뭐 한 삼사백 킬로미터 운전하면서 집집마다 door to door를 했었고요. 그 시간이 조금 지나가면서 소비자분들이 인식을 해주시니까 그 다음부터 저희가 또 다시 오프라인 매장들에 이제 입점을 하면서 영업을 했던 것 같아요. 자금 부족하고 막 어렵게든 막 꾸려나가는 상황에서 도전을 했고, 물론 실패를 하면서 금전적인 데미지는 있었지만 변화무쌍하고 신출귀몰한 거, 이거는 우리의 디엔에이다. 혁신을 만들어내고 새로운 flavor를 만들어내야 된다가 저희의 원칙이었기 때문에 매달 새로운 flavor를 그냥 만들어내요. 지금까지 그래도 거의 매달 한 번도 멈추지 않고 어떻게든 꾸역꾸역 잘 이어나가서 지금은 Experimental Batch 삼십삼 번에 출시를 했고요. 앞으로도 최소한 일 년에 열두 가지 flavor는 출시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저희 brewer가 백인인데 김치 담그는 걸 좋아해요. 갑자기 김치 사워를 만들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나 한국인이긴 하지만 김치 사워라고 하는 맥주 괜찮겠냐. 상상이 저도 솔직히 안 됐어요. 그렇지만 혁신이라는 거는 맨날 하던 거에서 나올 수는 없거든요. 아, 어차피 우리는 이거 experimental beer고 거기는 우리가 만드는 거 아무거나 만들기로 했으니까 테스트 해보자. 담근 김치에서 유산균을 저희가 추출을 해내가지고 맥주를 시게 사워 맥주를 만들어요. 고춧가루랑 생강을 집어넣어서 스파이스 향이 나는 맥주로 이제 만든 거죠. 이름을 짓는 것도 좀 너무 고민이 많이 됐어요. 김치 사워라고 하면 사람들이 그냥 김치라고 인식을 해버리지 않을까? 근데 어차피 미국에서 김치를 아는 사람보다 모르는 사람들이 많을 테니까 김치 사워라고 이름을 짓고 상상에 맡기고 도전해보자. 근데 너무 반응이 좋은 거예요. 특히 외국인분들. 그러면 우리가 김치 사워를 좀 더 플래그십으로 우리가 푸시해보면서 알려보자 해가지고 이제 정식 출시를 하게 되었고요. 이천이십일 년 말에 그때 코로나가 조금 풀리면서 맥주 페스티벌이 이제 엘에이에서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뭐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이제 되는데 어떻게 저희가 홍보할 수 있는 겨를이 없으니까 저기 무조건 가자. 큰 페스티벌에서 우리가 부스 잡고 맥주 홍보하자. 그때 이제 와이프랑 운전하고 가면서 얘기했어요. 우리가 창업한 지 이 년은 됐지만 소비자 만날 일은 창업할 때 딱 한 달 뿐이었지 단 한 번도 없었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 동네도 아니고 아예 새로운 동네인 거고 초심으로 생각하고 우리가 처음 페스티벌 참가한다고 생각하고 아무도 안 와도 실망하지 말고 가서 우리가 할 일 하자 하고서 이제 페스티벌 딱 참가했는데 저희가 이제 줄이 제일 길었어요. 그때 진짜 약간 막 소름 끼친다고 해요. 닭살 돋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왜냐면 이 년 동안 진짜 우리 힘들고 내가 막 집집마다 배달하고 맥주 생산했다가 코로나 다시 터져가지고 다 버리고 이런 과정들이 있었는데 내 아이디어가 틀린 게 아니었구나. 여기 지금 우리 맥주 처음 보는, 듣지도 보지도 못한 사람들, 백인분들이 와가지고 줄 서서 있는 것 자체가 이거는 진짜 우리가 조금만 더 키워나갈 수 있으면 진짜 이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겠다. 그때 사람 진짜 많이 오고 막 줄 엄청 길고 막 너무 힘든데 직원분들이나 저 와이프가 가서 쉬라고 하는데 저는 안 쉰다고. 저는 이것 자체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작년은 페스티벌의 한 해였어요. 이제는 저희가 홍보할 수 있는 채널이 생겨서 너무나 좋고 확신을 가지고 이제 그 다음 단계 이제 도전하려고 하는, 그러면서 이제 캘리포니아 이외의 바깥으로 뻗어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좀 한국 분들도 또 미국 분들도 약간 의심의 눈초리로 좀 보시긴 했어요. 아, 물론 너네 컨셉 좀 재미있고 특이한 건 알겠는데 실질적으로 이게 진짜 커나갈 수 있어? Scale up 할 수 있어? 잠깐의 약간 트렌드? 하이프? 이런 거이지 않을까? 생각하시던 분들도 이제 저희를 좀 지켜보시면서 아, 점점 커 나아가고 미국에서 들어가기 힘든 막 홀푸드 이런 데도 입점을 해가지고 캘리포니아 전체에 깔리는 걸 보시면서 아, 이게 한순간에 잠깐의 트렌드 이런 회사가 아니구나. 진짜 메인스트림 마켓에서도 이 제품이나 이런 브랜딩이나 이런 flavor를 점점 인정을 해주는 거구나. 그 의심이 이제는 응원이 되어갈 때 그때 좀 되게 보람이 돼요. <laughs> 많은 분들이 좀 도전에 대해서 두려워하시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도깨비어를 창업했던 이유는 이 niche market에서 기회를 받기 때문이었거든요. 동양인이 매우 없는 수제 맥주 인더스트리에서 이런 동양적인 컨셉이나 flavor가 미국에서도 메인스트림 제품이 될 수 있다. 이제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해가지고 저런 걸 하게 됐느냐. 장황한 이런 아이디어 아니면 그런 고민보다는 execution, 앞으로 나아가는 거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좀 용기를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더 도전하고 더 설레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